몰몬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또 하나의 성약입니다. 커틀러 형제님께서는 몰몬경의 참됨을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반갑습니다.
네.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에 대해 들어본 적 있습니까?
아니요. 가야 돼요.
가기 전에 선물 주고 싶어요.
네. 알겠습니다. 그 몰몬 경에 대해 기도해 주시겠습니까? 네. 제가
내가 너희를 권면하거니와 너희는 혹시 기록이 참되지 아니한지 그리스도의 이름, 네? 아마도요. 이름으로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여 보라.
또 성신의 권능으로 너희는 모든 것의 참됨을 알게 되리라. 네.
와, 선교사들이 맞았어요. 참됩니다.
기도를 통해 우리는 몰몬경의 참됨을 알 수 있습니다. 몰몬경 더 알아보기.